자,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두 집합 x가 지금 x랑 y가 있는데 일, 이, 삼, 사, 이, 사, 육, 팔로 되어 있습니다. F가 지금 x에서 y로의 함수다라고 되어 있고요. 가조건을 보시면 f는 일 대일 대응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다가 형광펜으로 좀 밑줄을 칠게요. 자, 그리고 에프의 일은 이가 되면 안 된다라고 하고 있거든요. 자, 그랬을 때 어, 다조건에서 지금 좀 복잡한 식이 나왔는데 a의 계수는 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f의 이 곱하기 f의 inverse 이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우선 저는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이제 다라고 하는 조건을 먼저 건드리겠습니다. 자, 이분의 일에다가 f의 a, 얘는 지금 어떻게 돼요? 오른쪽 우변은요, 지금 f의, f의 inverse a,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런데 이 두 함수가 역함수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어, 두 함, 역함수인 두 함수를 합성을 하게 되면 항등함수로서 이 a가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? 자, 그래서 얘가 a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f의 a라고 하는 것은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이에이가 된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됐습니까? 자, 근데 여기서 좀, 어, 잘 보시면 좀 더 섬세하게 봤으면 하는 게 뭐냐면 지금 에프엑스라고 하는 이 x에다가 a를 집어넣었고 지금 f의 inverse에 a를 집어넣었거든요. 그러면 이 말은즉슨 어, 에프엑스의 정의역과 그 다음에 f의 inverse의 정의역에 공통적으로 a 값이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어, 에프엑스의 정의역은 어떻게 됩니까? 일, 이, 삼, 사가 되고요. 그리고 f의 inverse의 정의역은 어, 이, 사, 육, 팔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공통은 어디 있습니까? 이랑 사, 여기 이와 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a의 개수가 어, 두 개다라고 한 게 결국에는 이와 사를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므로 여기 이 식을 이용을 하기 위해서 a 값에다가 이와 사를 집어넣을 수가 있다는 뜻이고, f의 이는 결국엔 사에 해당이 되고 f의 사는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? 팔에 해당이 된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일, 이, 삼, 사 그리고 이, 사, 육, 팔. 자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는 사로 가고요. 그리고 사는 어떻게 됩니까? 팔로 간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 에프의 일은 이가 된다, 이가 되면 안 된다라고 했으니까 일은 어떻게 돼요? 육으로 간다 라고 해주시면 되고, 삼은 어떻게 돼요? 이로 가야지만 일 대일 대응을 만족시킬 수 있더라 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에프의 이는 지금 보시면 사에 해당이 되고요. 에프의 inverse 이는 뭐가 되겠습니까? 에프의 inverse 이는 이에서 역대응이니까 삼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두 녀석을 곱을 하게 되면 뭐가 된다? 십이가 되더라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습니까?